네, 제가 하겠습니다. 일단 fx 자체는 구간이 나뉘어져 정의된 함수입니다. 그렇죠? 구간이 나뉘어져 정의된 함수. 선생님이 이런 거 그릴 때는 경계의 함수값은 꼭 체크한다고 했었어요. 그럼 경계가 지금 x는 0이란 말이야. 그지? X는 0에서 그 값이 몇이 되죠? 값이 9가 되죠?
9요.
X는 0일 때 9가 되는 거야. 여기 9라고 이렇게 딱 써놓고, 그 다음에 제 오른쪽은 보니까 오른쪽은 기울기가 2분의 1짜리 직선, 그래서 기울기 2분의 1짜리 직선 이렇게 그리고요. 그리고 왼쪽은 보니까 기울기가 2짜리 직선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아니? 그럼 얘랑 누구의 교점을 찾아야 돼? 역함수의 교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 역함수라는 것이 사실은 y는 x와의 교점을 찾는 거랑 동일하잖아. 아니? 역함수의 교점을 찾는 거는 y는 x의 교점을 찾는 것과 동일하잖아. 그럼 내가 여기다가 뭘 그려야 되냐 라고 했을 때 y는 x를 그려줘야 됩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은 y는 x를 어떻게 그려야 돼? 일단은 그려놨으니까 0일 때 몇인지는 좀 체크하면서 그려라. Y는 x 0, 몇을 지나?
0,1.
0,0을 지나죠. 그럼 당연히 9보다 아래쪽에다가 0을 찍어놓고 그걸 지나면서 기울기가 1짜리, 너는 2분의 1이고 너는 2니까 그것보다는 완만하도록 기울기 1짜리 직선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맞습니까? 지금 파란색하고 파란색은 지금 뭐냐면 y는 2x 플러스 9고요. 노란색은 y는 2분의 1x 플러스 9입니다. 빨간 거는 y는 x예요. Y는 x예요. 맞아요? 노란 거랑 파란 거 합쳐서 뭐가 되는 거야? y는 fx가 되는 거야. 괜찮아? 그럼 역함수는 어떻게 그려질 거야? 요거랑 반대로 그냥 대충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렇게? 뭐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는 거 아니야? 역함수? 이렇게 꺾으면 되잖아. 정확하진 않지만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얘랑 얘랑 대칭인 형태로 그려질 거라고. 맞아요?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야? 요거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원하지. 맞아요? 그러면은 여기 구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두 배 하면 되잖아. 맞니? 그럼 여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 알면 되는데 이 점은 알아 몰라?
알아요.
알지? 여기 몇 콤마 몇이야?
0,1.
0,9야. 그럼 어디랑 어디만 더 구하면 되는 거야? 여기랑 여기만 더 구하면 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아들으시겠어요? 그럼 여긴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어? 무슨 색이랑 무슨 색깔의 교점이야? 빨간색이랑 노란 색깔의 교점. 맞니? 그래서 2분의 1x 플러스 9는 x 쫑쫑쫑. X는 몇 나와요? X는 18 나오나? 맞아요? 저희가 18, 18이 될 거고요.
맞네? 맞나? 다음 여긴 누구랑 누구의 교점이야? y는 x. 파란 거랑 빨간 거의 교점. 그러니까 x는 몇 나와? 그러니까 2x 플러스 9는 x. 그러니까 x는 9, 마이너스 9 나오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라고. 아니, 점 3개 나왔는데 넓이 못 구하면 속상하지. 점 3개 나왔는데 넓이 못 구하면 속상하지. 그래서 사선식을 이용하자. 얘 0,9를 0,0으로 좀 맞춰주려고 그래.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그리고 18, 18 그리고 0,9가 있잖아. 얘를 0,0으로 맞추려면 다 9씩 빼줘야 되겠죠? 네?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8이 되고요. 여기는 18,9가 되죠. 18,9 그리고 여기는 0,0이 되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사선식 2분의 1 절대값 안에 거 곱한 거 빼고 밖에 거, 그지? 둘이 곱하면은 18 곱하기 18, 324. 마이너스 324 빼기 밖에 거끼리 뺀 거 마이너스 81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게 뭐죠?
어?
이거죠?
요거? 요거 이 삼각형 넓이. 그럼 거기다가 뭐 해주면 돼? 곱하기 2 하면 이제 답이 나오겠지.